안녕하십니까. 8월 마지막 주 YBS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직분자 세미나가 지난 8월 17일부터 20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무더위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수많은 직분자들이 변화된 그 현장을 권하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전국 각지에서 달려온 직분자들. 무더운 여름이지만 흰돌산 수양관에서 물붓듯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뜨겁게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찬양을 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만 진실로 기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걸 새삼스레 느낍니다. 윤석전 목사를 통해 확실하고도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이 각 심령에게 선포됩니다. 애절하고 진실하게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과 성도, 목사와 성도 간의 오해가 풀어지고 심정이 통하기 시작합니다. 윤석전 목사는 생명의 생각을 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나를 부인하라. 대접받으려는 나도 부인하라. 잘난 나도 부인하라. 똑똑한 나도 부인하라. 내가 체면상 어찌하라 이것도 부인하라. 항상 나를 부인하고 주님이 사용하고 싶은 대로 쓰시도록 주님 손안에 맡겨버리라. 명령에 절대 복종하라.
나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여기 와서 우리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 뜻보다 내 생각대로 내 주장대로 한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너무 해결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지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자 하나님 말씀이 꿀맛처럼 달콤합니다.
정말 주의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자로서의 살지 못했던 지난날의 부끄러움을 이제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의 일에도 섬기는 자의 온전한 자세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고 주님의 일이 내 일이 되어 교회 일에 값지게 쓰임받는 직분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권은하입니다.
지난 7월 20일 제62차 중고등부 하계성회를 시작으로 두 달여간 진행된 하계성회가 목회자 부부 영적 세미나를 끝으로 은혜 가운데 마무리됐습니다. 8월 24일부터 27일까지 3박 4일간 진행된 이번 성회를 김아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8월 25일 수많은 차량 행렬이 수원 흰돌산 수양관 앞을 가득 메웁니다. 입구부터 시작된 주차 대열은 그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산, 전남, 여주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목회자들이 성회에 등록하기 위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당신의 목회에 혁명을 일으켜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성회는 첫날부터 그 사모함의 열기가 가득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인간적 수단과 방법을 의지하지 말고 성경 말씀만 최고의 권위로 삼을 것을 강조하며 그 원동력을 성령으로부터 공급받으라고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목회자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현실의 한계 속에 좌절했던 지난 세월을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목회의 실패 원인이 바로 자신 때문이었음을 깨달은 목회자들이 목회의 새 힘을 얻어 앞으로 성령을 의지하여 그분 뜻대로만 목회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냥 목회하면 그냥 교회에서 잘 목회하고 성도만 잘 관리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번 또 성회를 통해서 윤석전 목사님이 주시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내 삶이 다시 한번 도전을 받고 첫째 먼저 회개했다는 거. 그래서 이제는 정말 도전받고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또 목회자로 주의 종으로 사용돼야 되겠다. 그런 것을 또 새롭게 가졌습니다.
3박 4일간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은 목회자와 사모들이 성회를 통해 주신 말씀 붙잡고 성령께 온전히 쓰임받는 큰 주의 종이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김아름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16일 주일 오후 대성전 침례탕에서 90명의 성도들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윤석전 목사의 집례로 진행된 이날 침례식은 예수의 사람이 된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새롭게 마음을 다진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난 주님의 새 언약의 일꾼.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어둠을 비추는 빛을 비추리.
고통을 당해도 버림받지 않고 넘어뜨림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네. 내 몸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니 주 보좌 앞에 내가 서겠네.
오늘 또 주의 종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니 넘치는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리. 넘치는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리.
전하는 소식입니다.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목회대학 가을학기가 8월 31일 월요일 수원 흰돌산 수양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리는 실천목회연구원 및 사모목회대학과 말씀 전하시는 윤석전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음선교실에서 은혜로운 말씀 테이프를 소개합니다. 지난 8월 17일부터 20일까지 열린 제26차 초교파 직분자 세미나 말씀 테이프입니다. 은혜로운 말씀을 통해 성령이 충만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2시 30분부터 4시까지 비전센터 3층 접견실에서 법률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법률상담이 필요한 성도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두 달 동안 진행된 2009 하계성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성회 가운데 담임 목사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눈물로 회개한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거듭나는 역사가 있었는데요. 열심히 신앙생활하기로 다짐한 여러분, 절대 마귀에게 현혹되지 마시고 늘 깨어 기도함으로 삶 속에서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